있는데 뭐 막 치면 안 되는데 와 옆에서 그러고 앉아서. 근데 그때는 그 경험이 많이 없을 때였거든요. 저도 무대 경험이 이렇게 800명 앞에서 그 행사는 부산방송이었어요. 부산방송 알죠? 휠체어, 장애인들 휠체어 100대를 기증하는 행사인데 부산시장 앞에서 와 있고 그 행사를 제가 거기에 레크리에이션 강사로 나한테 부산 방송 첫 방송에 출연하는 거예요. 텔레비전 방송에서 나와서 찍어가지고 가져가요. 제가 비추긴 했어요. 나와서 나왔는데 시작하는데 처음에 도저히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. 그리고 자꾸 무슨 생각 나냐면 저 여자분 생각나. 그죠? 원래 잘할 수 있나? 망치겠지? 힘들지? 너무 의리져 걸려가지고. 근데 옷도 또 이렇게 뭐 반짝반짝 지금이야 좀 신경 써서 입는데 그 당시에는 그냥 별로였어요. 생긴 것 자체도 별로지만 그냥 오는 것 자체가 얼마나 힘든지 몰라. 그래도 극복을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아, 내가 잘하는 게 딱 하나가 있어. 성대모사. 그래서 이 조영남 흉내를 냈어요. 안경, 까만 안경 내가 준비했는데 전라도와 경상도를 가로지르는 딱 박수를 받은 거야. 조영남 나온 줄 알고 다 쳐다봐 사람들이. 그래서 막 박수를 받았어. 그래서 거기서부터 시작한 거야. 그러니까 아이스 브레이크 깨니까 재밌잖아요. 조영남인 줄 알고 봤더니 조영남이 아닌 사람이 성대모사로 기어 올라오니까 박수를 받았어. 그냥 3분이야 그게. 3분에 잡아가지고 굉장히 잘 끝났다고 다시 또 초대한다고 들어왔어요. 그 금액이 얼마냐면 강사비가 150. 그 당시에. 그렇죠? 한 번 나갈 때 150만 원 강사비 받고 나가는데 얼마나 귀한 행사예요. 그 800만 원. 그래서 대성공을 한 적이 있어요. 자, 이 얘기를 하냐면 어떤 행사가 여러분 MC를 보든, 그죠? 레크리에이션 강사가 되든 또 여러분들이 명강이 하든 어디 가서 초대받아서 갈 때 자신감을 가지라. 몇 분 안에? 3분 안에, 5분 안에 섭렵해야 돼요. 잡지 못하면 지는 거예요. 알겠죠? 무대를 장악할 줄 알아요. 확 휘어잡아 버려야지 그 사람들이 따라와요. 아우, 우리 오늘 강사 잘하는 강사다. 그러면 한 가지 못하면 소리라도 질러요. 뭐, 알겠죠? 뭐라고요?
소리.
네, 못하고 소리를 막 팍팍 질러 그냥. 야! 하면 내가 들어가잖아. 놀래잖아, 빨리. 주로 그냥 소리 지르는 거 놀래잖아요. 무슨 갑자기 야라고 그래? 그럼 이제 그냥 극복하라고. 자기 자신 극복하고 그냥 어떤 사람 여봐라! 하고 들어간 사람도 있어요. 지가 자신 없으니까 칼 뿌리면서 여봐라! 하고 들어간 사람도 있어. 자신감 가지려고. 아무튼 그렇게 해서 진행하시면 좋겠어요. 알겠죠?
네.